안녕하세요. 손쌤TV입니다. 오늘은 영남알프스 9봉 중 문복산에 오르기 위해서 여기 상계리에 왔습니다. 상계리에서 문복산 가는 길은 조금 멀기는 한데 그래도 상계리 계곡을 향해서 계속 가기 때문에 볼거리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한 2시간 정도 생각하는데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상계리 신원리 마을회관을 지나가지고 식당을 지나면 이렇게 노란 리본이 매져 있고 하에는 이렇게 계곡이 펼쳐집니다. 오늘은 계곡 쪽으로 해서 문복산 정상을 가기 때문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여기 너덜지구입니다. 갑시다. 아시아, 아시아, 아시아. 계곡을 오르다 보면 이렇게 너덜바위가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저 밑에는 계곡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참 오르다 보니까 이렇게 폭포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가 아래쪽에 제외하고는 첫 번째 폭포인데 이렇게 펼쳐집니다.
여기 중간에 올라오니까 폭포천지네요. 여기는 물이 많을 때 한번 다시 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계곡을 따라 계속 올라갑니다. 원래 하면 계곡 사이드로 올라가야 되는데 계곡 쪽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계속 가겠습니다. 길을 찾을 수 있을지 조금 의심이 되긴 합니다. 보십시오. 여기는 바위를 돌아가는 폭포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멋지네요. 아까 제 길을 이탈해서 왼쪽으로 계곡 쪽으로 갔는데 한 30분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원자리로 돌아옵니다. 계곡치기 하기에 참 좋네요. 여기가 문복산 오르기 전에 마지막 폭포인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작은 폭포를 두 개 지나면 이렇게 계곡을 가로지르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 시그널하고 노란 시그널이 붙어 있고 계곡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야지 문복산 가는 것 같습니다. 갑시다! Let's go! 계곡을 지나니 이렇게 30도 정도의 경사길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정표가 하나 나오는데 노란 시그널도 보입니다. 길은 맞게 찾아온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상계 2 코스고 문복산 2.56km라네요. 여기는 신라시대 때 신라를 지키던 병영 유적입니다. 가슬갑사라고. 현 위치가 백제군이 신라를 침략하면 이 고개만 넘어가면 침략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네 군데 갑사를 지어 가지고 방어를 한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보고 가겠습니다. Let's go!
가슬갑사를 조금 지나면 이렇게 흰색 바가 로프로 걸려 있고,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 계곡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마치 설악산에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길은 좀 가파르지만 주변에 펼쳐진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너무 오지라 전화도 안 터집니다. 긴급 전화만 터진다고 지금 전화해 보니까 그렇게 나오네요. 아, 여기 물 많을 때 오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갈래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계곡 쪽으로 가고 여기는 산 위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저기 로프가 걸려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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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곡에서 동아줄을 타고 계속 올라오니까 이렇게 개살피골 삼거리가 나옵니다. 왼쪽으로 가면 2km 문복산, 오른쪽으로 가면 문복산 2.6km네요. 문복산 개살피 삼거리 마당바위하고 개살피 삼거리를 조금 지나면 오른쪽으로 삼계리 코스가 접어드는데 이렇게 폭포가 볼만합니다. 저 위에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별이 걸린 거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 계곡을 가로질러 옆으로 올라갑니다. Let's go. 이 코스는 마지막 문복산 올라가는 게 완전 깎아진 절벽 같습니다. 지금 같아선 이 코스는 비추입니다. 그래도 단시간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Let's go. 다 온 것 같은데 저쪽이 능선이 문양에서 오는 길이고, 이쪽 제가 이쪽에서 왔고, 이쪽에서, 그리고 저 밑에 계곡이 상계리 계곡입니다. 다 온 것 같은데 상계리에서 문영 문복산 정상까지 가는 상거리에서 여기 조금만 더 가면 헬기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헬기장에서 180m 정도 더 가면 정상입니다. 다 왔는 것 같습니다. 갑시다. Let's go. 여기가 마당바위입니다. 마당바위.
눈만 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